아보카도 지방인데 왜 건강에 좋을까? 라고 생각해 보신 적 없으세요? 잠깐 그 생각 잠시 미루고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. 실은 아보카도는 순수 나쁜 지방이 아니라 심장이 방이는 지방이에요. 단일 불포화지방산 칠십 퍼센트, 비타민 E 및 칼륨이 한 스푼씩 들어있죠. 이 조합이 나쁜 콜레스테롤은 쓸어내려 보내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끌어올립니다. 하루 반 개만 먹어도 혈관 청소부가 스물네 시간 출근, 피부는 물광이 되고 속이 든든해서 간식 유혹도 없어져요. 칼로리 걱정, 반 개는 백이십 캘칼로 사과 한 개보다 적습니다. 활용법은 간단합니다. 토스트 위에 윙크, 스무디 속에 파라다이스, 샐러드 위에 왕관. 단 먹다 만 건 산화폭탄, 먹을 만큼만 파서 비닐랩 꼭 밀착하세요. 지금 냉장고에 아보카도가 하나쯤 있나요? 하루 반 개 도전하고 이 주 후 복부둘레 측정해보세요. 결과는 댓글에 공유, 좋아요, 구독, 알림도 지방 태우는 조, 좋은 지방이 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